데르군다스 문제. 다음 그림을 보고 맞는 단어나 문장을 고르십시오. 하레 데제뉴트이르마이 노힐리 리아프안카 프라제 막로스 그림을 보세요. 이게 뭐예요? 1번 신문입니다. 저널. 2번 수첩입니다. 카르테이라. 3번 공책입니다. 카데르, 4번 달력입니다. 칼렌다리오 정답은 4번 달력입니다. 달력입니다. 칼렌다리오 자, 이게 뭐예요? 집이에요. 집, 우마. 1번, 집이 한채 있습니다. 우마 까사이다 이하 2번, 집이 한명 있습니다. 우마 에마이다 이하 3번, 집이 한잔 있습니다. 우마 꼬부이다 이하 4번, 집이 한층 있습니다. 우마 안달이다 이하. 정답은 네. 1번 집이 한채 있습니다. 집 우마 우자 채한채한채 한채 있습니다. 좋아요. 그림을 보세요. 1번 남자가 창문을 열고 있습니다. 마네 로케 헬라 자넬라 2번 남자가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네 사이 헬라 에스카다 3번 남자가 건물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Mane 바이 b a i h a e d i f i c l i u 4번 남자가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Mane h e i n e l a e l e v a t o 정답은 2번 남자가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2번이에요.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림을 보세요. 남자가 위험해요. 1번, 계단이 위험합니다. 에스카다 페르고즈 2번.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라이 남도라스 3번. 사무실이 깨끗합니다. 깐토르 모스 4번. 이 남자는 친절합니다. 마네네 라란티악 정답은? 2번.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바닥이 미끄럽습니다. 5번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시날레 시그니피카 사이다 경고 아덴사운 금연 구역. 1번 음식을 팔면 안 됩니다. 라벨레 판 하한. 2번 담배를 팔면 안 됩니다. 라벨레 판 시가루. 3번 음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 라벨레 할로 하한. 4번 담배를 피우면 안 됩니다. 라벨레, 푸마, 시가루 정답은 4번. 담배를 피우면 안됩니다. 금연구역 조나 이따 라벨레, 푸마, 시가루 No smoking 정답은 담배를 피우면 안됩니다. 안됩니다. 라벨레 수마 시가루 6번 다음 설명에 맞는 표지는 무엇입니까? 시나 네베 러스 바에스플리카 사운드 이름 마이 막사이다. 사진을 찍지 마십시오. 1번 라벨레 텔레폰이 전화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2번 라벨레 하사이 포토 사진을 찍지 마십시오. 3번 라벨레 우자 컴퓨터도르. 컴퓨터를 사용하지 마십시오. 4번 라벨레 따까 오클루 메탕 선글라스를 쓰지 마십시오. 정답은 2번 라벨레 하사이 포토 사진을 찍지 마십시오. 7번에서 10번 빈칸에 들어갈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파보르 힐리 리아판 마크 로스 네배앵세 마묵 가 주말에 보통 뭐 해요? 이따 할로 사이다 바이 바인 이 아핀데 세마나 나 집에서 청소도 하고 컴퓨터로 영화도 마무 하모스 우마 노모스 마묵, 필미, 호, 컴퓨터돌. 1번, 봐요. 하래. 2번, 해요. 할로. 3번, 써요. 우자. 4번, 들어요. 로나. 정답은, 봐요. 영화도 봐요. 1번 이에요. 봐요. 8번 저는 한국 회사에 마묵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How es tu da helalian Korea 마묵 이하 k o m p a n i a Korea. 1번 출발하려고 하려고 파라 꼬매사 2번 취직하려고 파라 햇당 셀비스 3번 퇴근하려고 파라 사이 셀비스 4번 이사하려고 파라 무다 우마 정답은 2번 취직하려고 파라 햇당 셀비스 저는 한국회사에 취직하려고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9번. 공사장이나 공장 등에서 작업을 할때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마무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공사장이나 공장 등에서 작업을 할때 바이니라 세르비스 이아 파틴 콘스트루사운 까 파브리카 사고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파라 라이아 아시덴때 마묵을 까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반드시 땡기, 뚜일, 마묵 1번 안전 벨트, 신투 세그란사. 2번 교통 질서, 오르덴 트란치뚜. 3번 안전 통로, 달란 세그란사. 4번 안전 수칙, 레그라 세그란사. 정답은 4번. 안전수칙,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아고라이단의 우자, particula o b j e t u 을, 안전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좋아요. 자, 여기는, 카페예요. 카페. 로자나인 노 클리엔티 함께 대화해요. 가 커피 한잔 하고 샌드위치 하나 주세요. 파벌포 카페이다. 노 샌드위치이다. 나 마무 가 아니요 가져갈 거예요. 라에, how o 포티 you forty? 번, 뭘 드시겠어요? 이따 핫가락 한 사이다. 2 번, 포장해 드릴까요? 이따 핫가락 팔론 칼라에. 3 번, 가져가실 거예요. 이따 f o r 칼라에. 4 번. 여기서 드실 거예요. 이따 아뚜한 이한네 깔라에. 정답은 4번. 여기서 드실 거예요. 이따 아뚜한 이한네 깔라에. 좋아요.